재건축의 빌런들. 재건축. 각자의 재산과 권리를 조율하는 과정이죠. 그러다 보니 조합원들끼리 다툼은 다반사고 법원까지 가는 일도 수두룩하죠. 하지만 그런 재산권 다툼 말고도 다른 재건축 빌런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들을 소개합니다. 1. 소송 남발하는 할아버지.
단톡방에서 내 이름을 들먹여. 너 명예훼손. 내 의견 반박했다. 손해배상.
툭하면 다른 조합원들에게 소송을 거는 빌런이 있습니다. 명예훼손, 모욕죄, 심지어 정체불명의 법률 조항까지 들이대며 모든 걸 법정으로 끌고 가죠. 하, 또 시작이네. 2. 조합장이 되고 싶은 망령들. 선거에서 떨어진 후 조합에 대한 악성 루머를 퍼뜨리는 자들. 조합장이 뭘 하든 반대. 지자체의 민원 폭탄 투하. 때론 정계 인맥까지 동원해 조합 업무를 방해합니다. 조합장은 내 운명이었어. 3. 결정난 후에 딴소리하는 사람. 아무 의견 없으신가요? 가만히 있음. 몇 개월 후
이거 다시 논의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저번에 너무 급하게 결정한 것 같은데.
본인이 취향과 안 맞는다고 몇 년째 같은 사안을 붙잡고 늘어지는 빌런. 제발 좀 놔줘요. 4. 노인들을 위한 낙원론자.
요양원 넣고 커뮤니티 없애고 주차장을 늘려야 합니다. 젊은이들 필요 없어요.
입주 때부터 살아온 조합원들이 많다 보니 나이가 많은 터줏대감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일반 분양으로 팔려면 젊은 사람들한테 어필해야죠. 5. 수십 년 원수지간인 사람들. 수십 년을 같은 아파트에서 살다 보니 악감정이 켜켜이 쌓인 사람들이 있다. 30년 전 있었던 레파토리로 반복하는 사람들. 자신들이 싸움에 다른 조합원들을 끌어들여 갈등을 확산시키려 한다. 지겹다 지겨워. 재건축은 조합원들의 의견 조율이 가장 중요합니다. 빌런들을 다독이며 함께 나아가야죠. 그런데 이 모든 빌런이 한 사람일 수도 있다는 사실. 재건축 쉽지 않다.